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시내 후기를 올려볼 건데요. 제가 화장품 가게 위주로 좀 갔다 왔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샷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에뛰드하우스 핑크 미스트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발색은 안 보여드릴 거예요. 포장도 안 뜯고. 웬만하면 포장하고 발색 안 보여드릴 거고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2호 베리 레드입니다. 리얼 레드. 이렇게 돼 있고요. 2호 리얼 레드 요건 4,000원입니다. 제가 베리 레드가 있었는데 리얼 레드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고요. 이렇게 유리가 두꺼워서 용량은 좀 적지만 그래도 이게 발색이 괜찮은 국민 틴트잖아요. 아무리 토니 틴트가 이기고 있다고, 딜라이트 토니 틴트가 이기고 있다고 해도 국민 틴트가 어딜 가진 않으니까 요거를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저 호평동에서 진짜 직원이 저한테 깜짝 놀랐어요. 제가 호평동에 컬러팝 반짝 틴트 미니를 사러 갔었어요. 근데 직원이 없다는 거예요. 막 단종됐다고. 근데 이번에 그 시내 쪽에 갔더니 있는 거예요. 엄청 많이. 그거 좀 뭔가 그랬어요. 그 다음은 네이처 리퍼블릭 후기고요. 네이처에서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행사 중이라고 사은품. 제가 에뛰드 행사 중일 때 사서 받았었는데 화장품 지금 다 써가거든요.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퍼프고요. 제가 TN 선바에 있는데 그거 바를 때 퍼프가 필요해서 샀고요. 포함되어 있던 게 좀 많이 더러워지고 그래서 제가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가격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2,000원? 1,800원? 그 정도 선이었던 것 같아요. 1,000원에서 2,000원 사이였던 것 같고요. 좀 흔하지 않은 화장품 가게 나도 갔다 왔어요. 네, 요거는 이렇게 네이처 리퍼블릭 핸드 앤 네이처 sanitizer 겔 에탄올 레몬이고요.
네, 이거 향도 되게 좋고 여기 이렇게 뜯어서 쓰는 거거든요. 원래 이거 사면 엑소 포토카드 줬었는데 이번엔 안 주더라고요. 이건 2,000원이고요. 이거는 원래 없었는데 새로 나온 것 같아요. 가보니까 진짜 깔별로 이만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세계의 경우에도 생각하고 테스터를 다 맡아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레몬이 끌리더라고요. 그래갖고 레몬을 하나 사봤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중간에 살짝 끊겼었어요. 요거 이렇게 이거는 덤으로 준 팩하고 화장솜인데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이처 리퍼블릭 팩이고요. 네이처 리퍼블릭 스네일 솔루션 마스크 시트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덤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엑소가 그려져 있는 마스크 시트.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뭐야? 이렇게 줄 때 이렇게도 안 주고 이렇게도 주더라고요. 모델이 보이게. 그리고 네이처 리퍼블릭 이거는 화장솜이에요. 이렇게 저번에 에뛰드에서는 그 크리스탈인가 설인가 그려져 있는 것이더라고요. 이렇게 화장품을 항상 2% 부족하게 채워져 있지만 어쨌든 이걸 사연으로 받았고요. 이거는 네이처덤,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이거 웬만하면 다 아실 텐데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영어로 쌀라쌀라 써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 판매 가격이 7,900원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러블리믹스 러브 마크 틴트 2호 샤이키스 핑크. 이걸 제가 한번 까봤었어요. 나 한번 써보진 않았는데 까봤었거든요. 근데 진짜 뭔가 자태가 아름답게. 근데 이거는 이렇게 사용법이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Stamping on my lips. 이거 제가 오렌지인가 레드인가 그것도 있었는데 저는 그게 안 어울려서 핑크로 구매를 했고요. 뽑으면 이렇게 돼 있고요. 이 그라데이션이 잘 되기로 유명한 거라서 네. 이거 잘못 열다가 손톱으로 찍을까봐 뭔가 묘하게 걱정이 돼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용량은 이 정도고요. 아무래도 스펀지로 덜어 쓰다 보니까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느낌이. 이렇게 다 했고요. 2호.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입술 도장 쪽, 입술 도장 쪽, 생기와 키스하다 입술 모양 스폰지로 톡톡 두들기기만 하면 마치 아티스트의 손길이 닿은 것처럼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완성되는 신개념 스탬프랑 틴트고요. 중량은 3.5g입니다. 근데 이거 다 제 돈으로 산 게 아니에요. 네, 이거 판매 가격 7,900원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진짜 은근 소원 성취한 틴트인 거. 네, 이거 저는 거기 가서 테스트는 다 해봤는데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느낌이 안 좋았고 초코는 요걸로 샀고요. 요것도 되게 상큼한 향이었어요. 제 사촌은 요거를 뭘 샀냐면 요 grape 샀고요. 제 사촌은 이거 대신 그 다음에 그거 뭐냐 아쿠아 틴트 샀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츠 스킨 마카롱 립밤 2호 그린 애플이고요. 동글동글 귀엽고 사랑스러운 마카롱이 선사하는 달콤하고 촉촉한 입술 케어 립밤이에요. 이거는 가격이 얼마? 5,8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요건 안 까봤어요. 제 동생 까서 발라버리고 유튜브에 영상 올린다 그래놓고 이렇게 돼 있고요. 요 팩이 너무 디테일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디테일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엄청 깨끗해요. 지금 새 거라. 이 새 거를 그대로 강색하기 엄청 힘든 것 중에 힘든 것이니까.
오늘은 잇츠스킨 마카롱 립밤 2호 그린애플 여기 밑에 이렇게 써있고요. 이렇게 2014년 12월 5일 제조 따끈따끈한 거네. 언제까지야? 뭐야? 안 써있어요. Where is 찰칵찰칵. 어쨌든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립밤을 틴트랑 립밤 엄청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잇츠스킨 마카롱 립밤. 그리고 그 디저트 립밤, 러블리믹스 디저트 립밤은 약간 찐득거리는 감이 있어서 틴트 바르고 바르면 괜찮고요. 요거는 그냥 입술 텄을 때 발라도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후기였습니다.